먼저 화면으로 증상 만나보겠습니다. 53세 여성분이신데요. 하체 시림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발이 많이 차고요. 시린데요. 컨디션이 떨어지면 발과 발목이 부어서 힘들다고 합니다. 시리고 붓는 증상까지 있으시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차고 시린 증상은 결국에 소통이 되지 않고 흐름이 좋지 않아서 생기는 증상인데 당연히 그렇게 되면 붓기까지 하겠죠.
네.
그래서 이게 관절이 안 좋아서 붓는 건지 아니면 혈액순환이 안 좋아서 붓는 건지 아니면 몸이 피로해서 안 좋은 건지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시죠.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다리가 어떨 때 많이 붓나요? 많이 썼을 때 아니면 자고 일어났을 때 어떨 때 많이?
예, 많이, 많이 걷고 운동을 좀 무리하게 하고 나면은 이 다리가 되게 발목 쪽이 많이 시렵고요.
네. 네. 네.
발바닥 전체가 한여름에도 양말을 두 개를 신을 정도로 많이 차갑고요.
네. 예.
이게 매일 그러는 게 아니고 심할 때는 많이 심하고요.
네.
좀 덜할 때는 덜하고 그래요.
그러면 운동을 많이 하면 할수록 차가워지는 건가요? 아니면 운동을 하면 할수록 따뜻해지는 건가요?
네. 운동을 하면 할수록 차가워져요.
하면 할수록 차가워져요.
네.
지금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약은 전혀 먹는 거 없습니다.
그런 건 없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시청자님.
네.
예, 이게 언제부터 그러세요?
한 2년 됐어요.
아, 그 전에는 발 많이 안 차셨어요? 아기 낳고 난 후나 보통 그럴 때 좀 있는데.
아니요, 저는 뭐, 한겨울에도 양말을 벗고 다니듯이 했는데, 예, 그런데 2년 전부터 발이 이렇게 갑자기 시려오더라고요.
오, 예. 손은 어떠세요?
손은 따뜻해요.
아, 손은 따뜻하고.
네.
예, 그러면은 이게 일반적인 수족냉증하고 조금 차이는 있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요거 때문에 침 맞거나 치료받거나 하신 적 있으신가요?
네, 많이 했어요.
아, 근데 전혀 호전이 없으셨던가요?
침을 맞고 나면은 조금 약간 덜하기는 해요.
네네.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뭐, 오르막길을 많이 오른다든지 이렇게 하고 나면은 허리가 좀 많이 아플 때 주로 이렇게 발목이 많이 시렵더라고요.
네. 네. 아, 예. 허리 아픔하고 또 겸하셨군요.
네네.
네. 한약은요? 드셔보셨나요?
아니, 한약도 먹어봤는데 약은 특별히 효과를 못 봤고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한약 치료 얼마나? 한 달?
네, 한 달요.
한 달 정도 받으셨고요.
네.
예, 어머님 제가 이때 일단 약간 수족냉증에 대해 설명을 좀 드렸으면 좋겠는데요. 그림이 준비가 된 게 좀 걸어주셨으면 좋겠는데, 보통 이제 수족냉증은 노화하고 관련해서 많이 나타나요, 어머님.
네. 네. 네.
그리고 혈관 질환도 관련이 돼 있고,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열을 내는 보일러 같은 게 있습니다.
네. 네.
대부분 근육이죠.
네.
그래서 이 보일러가 활발하게 돌아가고 하는 젊은 시절에는 혈액순환도 잘 되고 할 때는 사지 끝까지 그렇게 많이 추운 감각을 느끼진 않죠.
네.
근데 이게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면역 반응 발열이 원래는 정기적으로 좀 나야지 정상인데 해열제나 소염제를 많이 쓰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혈관이 좀 좁아지거나 막히는 경우도 있고, 또 스트레스 같은 것도 원인이 돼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이 보일러의 성능이 떨어져서 이 중심 온도도 실제로 많이 저하가 돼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혈관도 좁아지고 막히죠.
네.
그러면 이 사지가 차갑게 되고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 증상이 비만이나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대사질환도 원인이 될 수가 있고, 전립선, 자궁, 뭐 혈전증 이런 여러 가지 체온 저하와 관련된 질환들이 수반되면서 나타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체온 저하를 그렇게 가볍게 볼 건 아닙니다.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는 제가 확인을 하긴 했지만 여쭤봐서 산후풍하고도 연관해서 나타날 수가 있고요.
네. 네.
또 저희 원장님들 되게 잘 아시는 갱년기 질환하고도 연관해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하지가 붓고 허리 통증의 침치료에 반응을 한다라고 하면은 허리나 종아리 근육의 근골격계의 부정렬, 예, 그쪽에 근육이 뭉친다든지 신경혈관의 전달이 원활치 않다든지라는 것에 의해서도 나타날 수 있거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운동을 하셔서 손발이 찬 건 좀 일시적이에요, 어머님.
네.
그것 때문에 사실 발이 찬 게 굉장히 심해지고 하실 건 아니시거든요. 오히려 장기간 봤을 때는 당연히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운동하면은 근육에서 열이 나고 순환이 촉진이 되고 하거든요.
네.
근데 다만 강도를 너무 발이 차질 정도로 하지 않고 조금 더 낮춰서 쉬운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제 일시적으로 근육에 피가 확 몰려가지고 그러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게 강도를 조절하셔서 운동은 멈추진 마시고요.
네.
이 허리 그때 효염 보셨던 침 치료를 조금 꾸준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선생님, 그리고요.
네.
제가 협착증이 있는데, 예, 골반이 좀 많이 뒤틀려 있고요.
예. 아, 예, 예, 예.
예, 그런 데서도 영향을 저기 받나요?
예, 물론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치료를 확실하게 받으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것 같네요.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원장님들 하실 말씀이.
네, 또 다른 원장님께서 조금 더 설명해 주시죠. 안상원 원장님.
네, 시청자님.
네네.
이 발목 부위만 만약에 이 시리고 많이 차가우시면요.
네.
이런 경우에는 그 봉독약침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정제된 벌독을 그 시린 부분에 직접 약을 갖다 집어넣는 침치료 방법이 있고요.
네.
그리고 보통 이제 수족냉증 환자분들한테 저희가 몸을 따뜻하게 데펴주는 뭐 인삼이나 또는 뭐 생강, 육계, 계피 이런 약들을 쓰는데 만약에 이런 일반적인 약만 갖고도 잘 호전이 안 되는 경우에는 요새는 뭐 온나무에서 추출한 액기스나 또는 이 유황이라는 좀 더 그 시리고 저린 부분에 특별하게 쓰는 약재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한번 같이 복용을 하시고 약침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고요.
네. 네.
만약에 협착증 때문에 문제가 된다면은 이게 발목만 시린 게 아니고 다리 쪽으로 이게 저리거나 땡기거나 또는 허리에 요통 같은 것들이 같이 병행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허리 치료도 하면서 또 부정렬을 갖다가 교정해주는 추나요법이라고 하는 척추 교정도 좀 같이 받으셔야 되고, 어떤 그 한 가지 증상으로 딱 한 가지 치료 방법만 갖고 해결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조금 다각적인 측면에서 또 생각해보고 치료를 받으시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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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저기 울산인데.